npm과 yarn 중에 어떤 걸 쓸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사십사 bits 티비에서는 npm과 yarn의 install speed 비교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십사 bits 티비의 씨피입니다. Yarn이 처음 나왔을 때는 npm이 많이 느렸다고 해요. 그런데 요즘에는 npm의 속도도 많이 올라왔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정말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패키지 점 제이슨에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미리 패키지 점 제이슨에 express 파일 하나만 있고요. 지금 여기에는 아무것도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npm과 yarn은 각각 그 글로벌 캐시 같은 개념을 사용하는데요. npm 같은 경우는 음, 맥, 맥 기준입니다. npm 폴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씨에이 캐시라는 게 있죠. 그래서 제가 뭐 깐 게 있으면 이쪽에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깐 게 없는데 해서 이쪽 폴더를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npm 이 폴더를 지워버리겠습니다. Yarn 같은 경우에도 캐시를 글로벌하게 가지고 있는데요. Yarn도 이 캐시를 지워버리겠습니다. Yarn cache clean 이 명령을 이용해서 yarn도 이 버전에 가지고 있는 글로벌 캐시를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캐시를 지우는데 좀 오래 걸리네요. 음, 음, 십 초나 걸렸어요. 이게 무슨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yarn은 이 캐시를 전체 지우는 명령어를 지원하고 npm은 지원하지 않네요. 버전은 Node 버전은 지금 십 점 십육 점 삼이 엘티에스 최신 버전입니다. 십이 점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건 아직 엘티에스 버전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했고 npm은 육 점 십일 점 삼 이거는 Node 버전에 묶여 있는 거죠. 그리고 yarn 버전도 볼게요. Yarn 버전은 일 점 십구 점 영으로 현재 제가 테스트하고 있는 날짜 기준으로 최신 버전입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죠. 패키지 점 제이슨이 이렇게 express만 있고 지금 이 폴더에는 lock 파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Npm install 이렇게만 하면 이제 패키지 점 제이슨 기반으로 패키지 점 lock을 만들어주고 어, node modules의 폴더를 땡겨 오잖아요. 그런데 이거 속도를 측정해 볼 거니까 앞에 time이라고 붙여서 실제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저런 하고 지금 삼 점 사육팔 초가 걸렸다고 나왔습니다. 이 상태에선 이미 이제 보시면은 이 node modules라는 폴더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node, 네, node modules 폴더에 이미 패키지가 이제 다운받아져 있기 때문에 제가 두 번째 npm install을 하면 네, 일 점 구 초로 좀 더 빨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삼 점 사육팔 초, 그 다음에는 일 점 구일사 초가 걸렸어요. yarn에서는 얼마나 빨라졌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yarn은 마찬가지로 yarn install이라는 걸 사용하는데요. 여기도 time이라는 걸 붙여볼게요. 그런데 어, 이 폴더에 이미 node modules 폴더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워버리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지우고 package 점 lock 파일도 지울게요. 경고 문구가 계속 뜨더라고요, yarn에서. 그래서 yarn install을 해보겠습니다. yarn install 하면 이 점 삼 초가 걸렸습니다. 아까 Node에서는 삼 점 사 초가 걸렸죠, 처음에 lock 파일이 없을 때. 그리고 이렇게 이모지가 있어서 좀 더 이쁘게 표시됩니다. 여기에 자체적으로 시간도 표시해주고요. 이 시간이랑 이 시간이랑은 약간 다른데 이 정도는 뭐 차이 날 수 있어요. 이 시스템 시간은 어, 이 bash, 그러니까 저는 제 shell을 제 shell을 쓰는데 제 shell이 뜨고 이런 시간도 포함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기들은 빨리 했다고 시간을 알려주네요. 응? npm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시간이 있었네요. 일 점 이팔 초, npm도 위에 볼까요? 예, npm 여기 이 점 오 초라고 했는데 예, 실제 시간은 좀 더 걸렸죠. 음. 그리고 yarn도 이제 지금 보면 네, node modules 폴더가 생성됐고 yarn lock 파일도 생성돼 있죠. 이 상태에서 yarn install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영 점 사삼 초가 걸렸네요. npm 같은 경우 이미 npm lock이 있고 node modules 폴더가 있는 상태에서도 일 점 구 초가 걸렸는데 yarn은 이미 폴더가 있고 내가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다 node modules에 설치된 상태일 때는 훨씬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npm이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yarn의 속도가 빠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다고 뭐 속도 때문에 뭐 무조건 yarn을 쓰는 건 아니고요. npm의 장점도 있, 있다고 생각합니다. npm 같은 경우는 Node 버전에 이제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같은 Node 버전을 쓰면 npm version up을 내가 수동으로 하지 않는 한은 같은 Node 버전은 npm 버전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패키지 lock이나 이런 거 만드는 포맷이 동일한데요. 이렇게 yarn처럼 yarn 설치할 때 보면 우리가 어, npm install g yarn 이런 식으로 설치하잖아요. 특정 버전을 명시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개발자마다 Node 버전은 똑같은데 yarn 버전이 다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yarn 버전이 달라가지고 lock 파일을 조금 다르게 인식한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여지가 조금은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어, 루비에서도 마찬가지로 있었는데요. 루비에서도 bundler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루비 버전에 예전에는 포함되지 않았어요. 루비 이 점 삼인가 육부터는 루비 버전은 이제 딱 설치돼가, 설치돼 있어서 npm처럼 같은 루비 버전은 같은 어, 번들 버전을 쓴다고 생각, 생각이 되는데 그 전에는 별도로 gem install bundler를 해줬어야 됐어요. yarn처럼. 그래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같은 루비 버전을 쓰는데 누가 bundle install, 그러니까 gem을 하나 추가하고 라이브러리 추가하면 lock 파일에 그 bundler의 버전이 박혀 있거든요. 그 버전이 다르다고 계속 충돌이 일어납니다. yarn도 이런 게 마찬가지일 거예요. yarn도 지금 한번 봐볼까요? yarn도 yarn 점 lock 파일을 볼게요. 그러면 제 예상에는 제일 위쪽에 yarn lock 파일 버전이 있네요. yarn은 좀 그나마 양호하네요. yarn lock 파일이라는 거의 버전인데 bundler 같은 경우에 이게 bundler의 버전이 명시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깨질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repository, 공식 노드에 포함되는 npm이 좀 더 음, 안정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편리함이 있습니다. yarn은 그 대신 속도의 편리함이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라이브러리나 이런 쪽에서는 npm 가이드만 주고 yarn 가이드는 따로 안 주죠. 근데 이 정도 속도 차이가 나면, 지금 저는 Express 딱 하나만 설치했는데 이렇게 속도 차이가 많이 났잖아요. 근데 더 커진 프로젝트라면 속도 차이가 좀 더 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라면은 yarn을 사용하겠습니다. 네, 제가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는데요. 속도 테스트 결과 yarn의 승리였습니다. npm도 앞으로 좀 더 속도가 빨라지기를 기대합니다. 사십사 bits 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많이 해주세요.